더 큰 관심 허웅 선수와 허재 감독님의 맞대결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모님이나 둘째 아들 허훈 선수는 어디를 응원할까요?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씨.
김영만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한정원, 김현중, 허웅, 윤호영, 사이먼이 먼저 선발로 나서네요. 전주 KCC입니다. 허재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하승진, 김태술, 정민수, 신명호, 윌커슨이 먼저 게임에 나서겠습니다.
보다는 허웅 선수가 오히려 좀 더 관심을 받고 있거든요.
네. 또 오늘 잘 봤죠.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신명호가 석점으로 일단 오늘 첫 번째 슛을 당겨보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허웅 빠르게 넘어갑니다. 일단 아들이 먼저 선취 득점에 성공합니다.
지금 사이먼 선수가 하승진을 최대한 지금 overguarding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김태술 골밑 어렵지 않습니다.
도 있지만 상대의 지역 방어 방어 라인, 수비 라인을 흔들 수 있는 돌파력을 갖췄다는 점이거든요.
그렇죠. 윤호영 빈 공간 잘 봤습니다. 왼손으로
치고 들어가는 것을 박경상이 파울로 끊었어요.
사이먼 스크린 받고 던집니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대 슛을 때렸습니다.
자, 이
윌커슨 한정원 앞에 두고 페이크 이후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바운드로 안쪽 허웅에게 허웅 눈치보다 사이먼에게 넘겨줍니다. 사이먼이 또다시 던지는데요. 이번에도 들어가요.
끝까지 줬거든요.
그렇죠. 김태술 뒤쪽으로 바운드 패스 윌커슨 비었습니다. 오늘 KCC의 골밑은 약간 불안합니다.
야, 저게 저게 하승진의 위력이거든요.
하승진이 리바운드 따내고요. 그렇죠. 이번엔 석점을 던집니다. 석점이 꽂힙니다. 외곽 슈팅을 만들어냅니다. 허웅 돌파 선택 안쪽에서 잘려줬습니다. 뒤쪽에 윤호영에게 석점 응수합니다.
자, 윤호영이 바로 사-
안쪽으로 찔러줬습니다. 뒤쪽에 사이먼 어렵게 공 잡았고요. 다시 던지는데요. 또 들어가요. 사이먼 오늘 10점째. 이번엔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KCC가 따냅니다. 약간은 불안정한 패스. 한정원의 스틸. 안쪽에 하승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정민수 3점이 블락에 걸립니다. 빠른 역습 윤호영.
지금은 윤호영 선수에게 타이밍 완전히 읽혔어요.
사이먼 골밑 어렵지 않습니다. 김영만 감독은 김주성 선수를 또 코트 위로 내보내네요. 입니다. 슛을 던지는데요. 석점 길어요. 리바운드 김주성. 그 과정에서 반칙 김주성은 억울한 표정을 지어봅니다.
에 따라서 많이 뛸 수 있는 플레잉 타임이 정해지겠죠.
네, 지금은 공과 상관없는 위치에서 박경상이 파울을 범했습니다. 허재 감독은 김지우 선수를 투입했네요. 오른쪽 돌파하다가 왼쪽에 김태술에게 한 선수 제치고 가볍게 뱅크 샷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밖에 있네요. 돌파 선택 김일두 앞에 두고 뒤쪽으로 김종범에게 석점 들어갑니다. 동부의 성공으로 이 쿼터 시작합니다. 일단 두경민 선수가 또 코트 위에 올라왔습니다.
허- 허웅이 있기 때문에 동부는 두경민과 허웅을 번갈아서 기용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거죠.
네. 두경민 오른쪽에 왼쪽에서 리차드슨 돌파합니다. 어려운 슛 동작. 그 어려운 가운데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작은 선수들의 컷을 막기 위한 행동이거든요.
네, 디숀 심스와 하승진이 코트로 들어왔습니다. 리차드슨의 외곽마저 들어가요.
지금 뭐 농구를 하게 하다 보면 상대팀 수비가 로케이션이 상당히 잘 돌아갈 땐 어, 정말 답답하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네.
어, 지금 KCC가 아무래도 좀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김지우 자신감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쫓기는데요.
동부는 지역 방어를 선택한 것 같죠? 윤호영, 김주성 지켜보는데요. 김태술 어렵게 스크린을 잘 활용하고 있는 동부. 지금은 디존 심스의 쓸데없는 반칙이 나왔어요. 두경민 돌파 선택 김주성에게 김태술과의 매치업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윤호영과 김주성 그리고 허웅이 함께 뜁니다. 눈치를 살핍니다. Post up 돌파하다가 점퍼 어려운 슛 동작 허웅 반칙만을 얻어냅니다. 이제 전주 팬들도 허웅을 봐주지 않네요. 야유가 시작됐습니다. 허웅 자유투 1구 깨끗합니다. 다시 한번 심스 뒤쪽으로 내줍니다. 석점 던져보는데요. 들어갑니다. 안쪽에 하승진과 리차드슨의 매치업 공 놓칩니다. 안쪽으로 찔러줍니다. 허웅, 리차드슨 showtime 꽂힙니다. 아들을 보면서 흐뭇한 생각이 들을까요? 아니면 상대팀이기 때문에 기분이 나쁠까요?
자, 겨-
김지후 조금은 먼 거리의 석점 짧아요. 맞습니다. 김지후 아 지금은 팀 파울이었는데요. 조금은 쓸모없는 파울이 아니었나 싶어요. 허재 감독의 눈치를 살핍니다. 둘 곳이 여유치 않습니다. 윌커슨에게 빙글 돌아서 골밑 어렵게 올려놓습니다. 윌커슨 턱수염을 기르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없습니다.
네, 그럼
아버지보다는 이제 여기서는 감독님, KCC 감독님이라고 생각하고
인데요. 어머니나 연세대학교에서 뛰고 있는 동생 허훈 선수는
아무래도 아버지는 많은 걸 이루셨, 이루셨으니까 저를 응원하지 않을까요.
허재 감독은 시선을 차마 아들 쪽에 두지 못하네요. 김주성이 수비하죠. 사이먼 help 뒤쪽에서 하승진 세 명 사이를 반칙을 얻어냅니다.
자, 이런 부분이거든요. 하승진 선수에게 굳이 엔트리 패스 고집하지 않고
정말 국토센터라는 말이 아깝지 않죠 또 합니다. 공 가로채는 KCC 3쿼터 흐름을 가져옵니다. 박경상 빠른 돌파 김주성에게 걸립니다. 김 시간이 쫓깁니다. 남은 시간은 shot clock 3초. 약간은 불안정한 자세 들어갑니다.
후반의 시작이 상당히 중요했는데 일단은 KCC가 흐름을 타고 있어요.
그렇죠. 김주성이 석점을 던져요. 꽂힙니다. 하승진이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김태술에게 공 가로채는 허웅입니다. 공이 흐르는데요. 윤호영 앞쪽으로 잘 빼줬습니다. 김주성. 사이먼이 앞쪽에 있는데요. 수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이먼 득점 인정 반칙.
허웅이 빠르게 넘어갑니다. 지금은 돌파가 과감한데요. 윌커슨이 일단 저지합니다. 김태술 안쪽에 윌커슨과 김주성이 몸싸움이 치열합니다.
자, 김주성이 deny 수비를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은 오히려 윌커슨이 공을 잡는 과정에서 김주성의 반칙, 윌커슨과 김주성의 매치업.
자,
시간이 쫓기죠. 윌커슨 직접 던집니다. 길었어요. 리바운드 정민수 바로 해결합니다. 윌커슨 길게 허웅입니다. 돌파 선택 사이먼에게 다시 한번 윌커슨. 어 지금은 사이먼의 필요 없는 파울 유언 파울이 나왔습니다. 빙글 돌아서 윤호영 안쪽까지 공격권 KCC가 가져갑니다. 심스가 뜁니다. 심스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하승 선수가 백코트도 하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네, 리차드슨 골 밑에 어렵지 않은 득점 인정 반칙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민수는 파울 4개가 되고 또 3점 플레이를 또 허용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두경민과 김지훈 재학 시절에도 붙어본 적이 있죠.
그렇죠. 두경민 빠르게 안쪽 한정원 득점 인정 반칙 김주호의 반칙입니다. 게임을 할 뻔했어요. 박경상 석점 본인이 직접 들어갑니다. 자유투 두경민 돌파다 안쪽에서 다시 한번 공 빼앗깁니다.
했어요.
김일두 본인이 자신감 있게 올라갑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두경민 정면에서 안쪽에 한정원에게 다시 한번 공을 쳐내는 김일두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신명호가 허웅에게 좀 한 수 가르쳐주네요.
네.
신명호 선수는 스틸 능력이 있는 선수거든요.
윌커슨 석점을 넣어요. 게임의 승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남은 시간 8분 45초. 허웅 드리블이 약간 길어요. 전주 팬들은 함성으로 가득 찹니다.
자, 그래도 지금은 KCC가 윌커슨에게 공을 투입을 해서 공격을 풀어가는 모습이거든요.
어, 지금은 다시 한번 허웅의 공격자 반칙이에요. 윌커슨.
자, 역시 KCC는 윌커슨에게 공을 투입해서 풀어주길 바라고 있어요.
Fadeaway 정확합니다. 시간이 약간 부족한데요. 윌커슨 fadeaway 다시 들어가요. 김태술 안쪽에 윌커슨을 봤는데요. 김주성이 수비합니다.
자, KCC는 당연히 윌커슨에 계속 넣거든요.
석점을 던져요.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외곽을 <laughs> 수비하라는 지시 같은데요. 리차드슨 본인이 직접 들어가요.
자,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쪽으로 윌커슨에게 직접 해결합니다. 윌커슨 4쿼터의 스타가 됩니다.
네, 저런 플레이를 뭐 왈가왈부할 수는 없겠죠.
네, 리차드슨 외곽 어우 오늘 정말 슛감 대단합니다.
자, 문제.
있는 시간 이제 3분 40초입니다.
자, 최대한 빠르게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김태술 김일두에게 안쪽에 윌커슨 또 이렇게 들어가요.
김태술 오른쪽으로 김일두에게 그 과정에서 김주성의 반칙. 자, 김태술 빠르게 공격 코트 진입. 뒤쪽에 김일두 윌커슨 또 비어요. 석점 들어갑니다.
자, 이 부분이 좀 아쉬워요.
김주성 빙글 돌아서 one fake 이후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KCC가
윌커슨 오늘 4쿼터에 정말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하 이제는 김일두의 석점 짧아요. 네.
그 수, 슛이 들어갔다면 또 몰랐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도, KCC 끝까지 해봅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라인 밖으로 던진 공 이대로 게임이 끝납니다. 2점.
참, 아, 뭐 KCC는 여러모로 좀 아쉽게 됐네요.
오늘도 어, 많이 웨이트적인 부분에서 밀려가지고 낼 수 있는 기량을 다 못 보여준 것 같은데 쉬는 시간마다 틈틈이 웨이트를 해서 계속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